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은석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심화강해 36번째 시간으로 마가복음 7장 14절로 23절을 통하여 입에서 나오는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는 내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먼저 14절에 보면 그리고가 앞에 나오는데, 그리고 카이가 먼저 나오는데, 그리고 주님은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서기관들 및 바리새인들과의 전통 논쟁을 일단락 지으신 예수께서 이제 다시 무리들을 불러 그들을 향해 말씀하심으로 장면이 자연스럽게 전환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통 즉 유전 논쟁의 시발점은 제자들이 정결 규례에 대한 즉 유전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였습니다. 이러한 전통과 관련해서 정결에 관한 논쟁, 즉 1절로 13절의 이 논쟁을 끝내고 이제 예수는 무리들에게 참으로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그 진정한 의미를 교훈하시는 내용이 바로 14절로 16절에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다시라는 단어인데 팔린이라는 단어입니다. 어게인, 이 단어인데 왜 다시라는 단어가 여기에 이렇게 더 중요하고 여기에 이렇게 쓰이느냐? 당시 예수께서 서기관들 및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실 때 무리들도 그 주위에 있었음을 암시하기 때문에 이 단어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께서 서기관들 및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실 때 무리들도 그 주위에 많았는데, 즉 논쟁이 끝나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떠나갈 때 그 무리들도 떠나가려 했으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보다 필요한 영적 교훈을 주시기 위하여 패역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배제한 채 그들만을 자기에게로 다시 부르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함에 있어서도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것들을 떠나 보내야만 새로운 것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불신이 떠나가는 자리에 믿음이 다가오고 미움이 떠나가는 자리에 사랑이 다가오며 교만을 흘려보내야 겸손이 다가오게 됩니다. 둘을 다 가지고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떠나 보내고 난 이후에 그 많은 무리들에게 영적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그들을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러한 말씀을 들으시고 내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얻을 것인지를 깊이 고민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로 16절에 보면 주님은 비유를 통하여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문에는 15절로 16절을 나누지 않고 15절 한 군데로 처리했는데 16절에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로 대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글 개역 성경에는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단수로 기록하고 있지만 원어 성경에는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은 복수로 사용하여 이 차이를 명확하게 갈라놓았습니다. 이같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없는 미미한 것에 불과하지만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야말로 결정적으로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있는 중요한 것들이라는 점에서 이를 단수와 복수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밖에서 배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19절에 보면 먼저 음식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곧 떡, 아르톤, 떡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부정하다고 여긴 그 떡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은 복수로 되어 있어서 이것은 21절로 22절에서 열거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의 죄악된 속성, 즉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배에 하나가 들어가면 하나가 나와야 하는데 부패한 마음에서는 정직하지 않은 것들이 여러 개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종의 거짓말인데 말을 물어내는 사람은 하나의 말을 들으면 그것을 나쁜 쪽으로 만들어 여러 가지 말로 물어내 결국 분쟁과 분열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밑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7절에 보면 그리고가 나오는데 그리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물었습니다. 제자들은 15절에서 16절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는 궁금하여 질문을 던졌는데 그렇게 질문을 던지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비유로 주신 말씀의 의미를 상세히 풀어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성경을 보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주님께 기도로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지점에 가서 꼭 주님은 깨닫게 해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자가 바로 말씀을 깨닫기를 원하고 사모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성경을 성경으로 깨닫게 주십니다. 성경에는 반드시 이쪽을 해석해주는 저쪽이 있기 마련이라서 이쪽에서 깨닫지 못한 부분을 기도로 하나님께 깨닫기를 원하시면 반드시 저쪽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주시는 것입니다. 18절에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책망하셨는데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영적 무지를 책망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바리새인들 및 서기관들과 달랐어야 했지만 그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위에 15절로 16절에서 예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을 깨닫지를 못했다는 것이지요. 예수와 항상 함께 다니는 제자들 역시도 깨닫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자 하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열어지고 귀도 열어져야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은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은 아무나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사모하며 듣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깨달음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말씀을 들으시고 깨달음이 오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자는 바로 복받은 자들입니다. 19절에 보겠습니다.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뒤로는 앞에 들어오니란 단어로 이는 화장실, 변소 안으로라는 의미입니다. 음식은 사람 속에 계속 더럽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몸에서 배출되어 변소 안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사람을 결코 더럽게 하지 못합니다. 당시 복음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초대교회 내의 유대주의자들이 과거의 전통을 그대로 고수하려는 경향이 강했으므로 음식에 대한 논쟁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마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소개하면서 예수께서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명시적으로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었기에 이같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예수님의 권위 있는 신적 선언으로 구약 율법에 엄격하게 구분된 음식에 대한 정결 규례를 레위기 11장과 신명기 14장에 나오는 음식에 대한 정결 규례를 예수께서는 영적인 의미만 남겨둔 채 공식적으로 처리하신 것입니다. 즉 이러한 규례는 하나님의 백성인 인간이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영적 원리를 보여주기 위하여 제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죄와 더러움에서 벗어나는 대속의 원리가 완전하게 성취될 것이므로 이러한 방편적이며 예표적인 규례는 더 이상 구속력을 갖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20절로 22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라 라고 하셔서 사람을 진정으로 더럽게 만드는 각종 죄악의 형태를 열거하셨습니다. 이것은 전부 마귀가 가져다주는 품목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것들이 무엇입니까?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악한 생각들은 인간의 역사가 끝나는 그날까지 항상 마음속으로부터 흘러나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속하여 악한 생각이 흘러나오는 이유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는 인간의 마음이 본질적으로 타락하여 부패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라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했고, 창세기 6장 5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라고 한탄하고 근심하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6장 6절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결국 16절과 20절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란 바로 악한 생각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자그마치 12가지로 나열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2000년 전에도 이러한 것들이 판을 치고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람에게 고통을 안겨주는 것이므로 믿는 자는 끊임없이 속사람을 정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즉 영적 개혁이 일어나야 한다라고 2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것들이 있을 때 믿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깨달음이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제거할 때 비로소 깨달음이 있게 되고 진리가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12가지 주님이 열거하셨던 이 품목들을 우리 안에서 제거하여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